안녕하세요, 꽁블입니다. 지난번에 솔직히 차슈 정말 아끼고 정말 좋아하는 레시피를 올려드렸는데 실습률이 너무 저조해요. 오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오븐 없어서 못했다는 둥, 재료가 없어서 못했다는 둥 그런 얘기 하시면 이렇게 고급지고 맛있는 요리 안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보실까요? 돼지고기는 등심 또는 목살, 삼겹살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덩어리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덩어리를 준비해서 조리용 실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건데 이 작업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조리용 실이 있으신 경우는 묶어주시면 좀 예쁘게 모양이 예쁘게 각이 잡히니까요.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소금을 먼저 뿌린 다음에 럽하듯이 소금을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 해주듯이 바른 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한번 구워낼 거예요. 고기는 팬을 완벽하게 잘 달구고요. 여기에 껍질 면부터, 지방이 있는 면 쪽부터 노릇하게 구워줄게요. 이 노릇하게 굽는 이유는 스테이크에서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레시피는 동파육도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동파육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시어링을 충분히 하셔야 고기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노릇하게 익힌 다음에 표면을 다 사방을 골고루 다 노릇하게 익힌 다음에 삶을 거니까 참고하세요. 이제 옆에 모서리나 옆에도 계속 이렇게 구워주셔야 돼요. 사방을 다, 팔방이네요. 다 익혀, 죄송합니다. 6면인데. 이렇게 노릇하게 익혀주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보통은 물에 빠진 요리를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수육 같은 것도 물에 삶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이 방법으로 삶으면 고기의 비린내, 잡내, 이런 것들, 누린내도 많이 잡아주기도 하고요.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릴 테지만 고기가 육즙이 훨씬 더 오랫동안 남아있어요.
송송 썬 대파를 절반만 밑에다 먼저 깔아 주실게요. 예를 들어서 이파리만 나중에 이파리를 조금 냅두고 이런 거 먼저 대파 흰 부분만 먼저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구워둔 고기를 넣으시고, 그리고 미림, 그리고 설탕, 이치방 다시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마늘은 반으로 그냥 갈라준 것, 생강은 슬라이스, 그리고 마지막에 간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끓이기 시작할 거예요. 뚜껑을 닫고 뚜껑을 열 필요 없는데 뚜껑을 이제 닫고 끓기 시작하면 이대로 너무 센 불에다가 하시면 안 되고요. 끓기 시작하면 대파를 다시 넣고, 지금은 제가 끓는 전까지 좀 빨리 하려고 뚜껑을 덮었는데요. 슈미네를 나중에 덮을 거예요. 오토시프타나 슈미네를 할 거예요. 끓기 시작하죠? 뚜껑 열고 끓이셔도 상관없는데 끓기 시작하면 이제 얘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준 이유는 위에가 조금 좀 더 익게, 나중에 한번 다시 뒤집어 줄 거예요. 위에도 기름도 조금 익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파가 연육 고기를 굉장히 부드럽게 해줘요. 오래 삶거나 딱히 특별한 걸 넣지 않아도요, 이 정도면 고기가 되게 부들부들하게 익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오토시부타가 없잖아요. 나무 뚜껑, 일본식 나무 뚜껑을 오토시부타라고 하는데요. 우리 없잖아요, 그런 거. 일본 가시면 하나 사오시면 좋죠. 이렇게 종이 호일을 반으로 접어서요. 사각으로 자른 다음에 반으로 접고 다시 반으로 접고 이걸 꽃갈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꽃갈 만들어 주실 거고요.
여기에 냄비 지름 이렇게 잡아주시고 중간을 잘라주실 거예요. 이렇게 잘랐죠? 그 다음에 잘라서 준비하시되, 지금은 팔팔 끓는데요. 이거를 아주 약한 불, 한 저는 5번 정도에다 놓고요. 김 조심하세요. 많이 졸지 않도록 이렇게 요거를 슈미네를 덮어서 수분 조절을 조금 해주시면, 너무 많이 팍 줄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도와주시면 돼요. 중간에 한두 번 정도 위아래 다시 뒤집어서 해주시면 돼요. 25분에서 30분 정도 익혀주시면 돼요. 고기 항상 400g, 500g을 완벽하게 잘라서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한 800g에서 1kg까지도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요 상태로 불을 끄고요. 그대로 식혀둘게요. 이게 위에는 오토시프타를 덮어도 괜찮고, 이거 슈미네요. 이거를 그대로 이 상태로 옮겨서 식혀서 한 소금 식힌 다음에 썰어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육즙이 다 쏟아져요. 그래서 육즙을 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대로 그대로 식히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릴러에 받쳐서 이렇게 식히시면 돼요. 대신에 이 표면이 좀 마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덮어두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남은 요 국물은, 고기를 삶고 남은 국물 이거 버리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요거 파를 조금 깨끗하게 잘 거르신 후에 요걸 소스로 응용해서 만드시면 돼요. 조금 더 졸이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로 따뜻하게 밥 위에다 뿌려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이제 차슈를 좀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트를 좀 풀어 주시고요. 고기가 결대로 자르시면 안 돼요. 결 반대 방향으로 잘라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얘를 일단 좀 얇게, 최대한 얇게. 집에 육절기를 드릴 수도 없고 참 애가 타네요. 로스트 포크나 아니면 이런 차슈 할 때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약간 핑크색이 보이는 건 정말 잘 익어서 그런 거예요. 신선한 고기이기도 하고요. 이거 다 익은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물론 이거보다 더 빨간 빛이 나면 안 익었을 가능성이 크지만 제가 고기 요리는 좀 잘하는 편이라. 그리고 밥 위에다 올리면 또 열로 또 익기도 하니까요. 이렇게 단면. 오늘 정말 고기가 잘 익은 것 같아요. 이제 그대로 접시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얇게 썬 차슈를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릇에 담고 소스를 같이 곁들여 주시거나 위에 살짝 뿌려 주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같이 곁들여 내시거나 아니면 밥 위에다가 돈부리처럼 하시고 쪽파를 올려서 드시거나 연겨자를 좀 곁들여서 같이 찍어 먹어도 참 좋겠죠? 이렇게 잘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냄비 하나하고 그냥 좋은 고기만 있으면 되죠. 설마 이거 없다고 못 만드시겠다고 그러시면 저 이제 차슈나 로스트비프나 이렇게 좋은 요리, 고기 요리 안 해드릴 거예요. 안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정말 집에 그냥 슈퍼마켓에 뭐 미림 대신 청주 안 돼요 라고 묻지 마세요. 그냥 미림 쓰세요. 쓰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반드시 만들어 보세요. 오늘처럼 이거 안 만들어 보시면 정말 후회할 겁니다. 꼭 만들어 보시고요. 제가 지켜볼 거예요. 정말 지켜볼 거예요. 후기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